안녕하세요. 밀양 오케이부동산 탁유정 소장입니다. 바쁜 현대사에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온 구독자 여러분, 왠지 이곳은 머물러 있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사방이 막힘이 없으며 눈앞에 펼쳐진 초록의 신선함이 그런 것 같습니다. 마을 언덕 위에 위치해 있는 이곳은 마을 전체가 내 손 안에 있는 듯 합니다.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마치 어머니의 품인 양 따사로운 곳입니다. 자, 오늘의 매매주택은 마을 언덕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어, 옆 토지와 각각 스무 평씩 공유 지분으로 되어 있는 지목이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매매 토지는 빨간 경계선으로 해가지고 필지가 모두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경계로는 옆쪽에 이렇게 유실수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자, 토지 내에는 주택 한 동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정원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자, 주택 진입은 자, 이곳으로 이쪽으로 해서 주택을 진입하셔도 되고 옆쪽으로 해서 주택 진입을 하셔도 됩니다. 자, 대지가 삼백팔 평, 그리고 임야가 오십칠 평, 도로가 이십 평으로 해서 모두 삼백팔십오 평입니다. 건축 면적은 이십구 평입니다. 트러스 목구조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사용 승인됐으며 방 두 개, 거실, 욕실 세 개, 주방, 보조주방, 다락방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창고가 있습니다. 거실 기준 방향은 남남동향입니다. 마을 전체가 남향으로 하루 종일 따사로운 햇빛이 가득한 곳입니다. 원주민 세대보다 유독 집을 지어 전입한 세대가 많은 곳이며 그렇기 때문에 텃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수산에서 오 분 내 입지에 있는 곳이라 접근성도 좋은 곳이며 마을 산등성이 아래 초동면에서 가장 큰 초동저수지가 있어 산책하기도 좋고 강태공님은 낚시도 즐길 수 있습니다. 바쁘게 달려오기만 한 지난 세월, 이곳에서 여유도 찾으시고 힐링도 하세요. 좋은 이웃과 함께 제이의 인생을 계획하십니까? 자, 그럼 탁유정 소장이 안내하겠습니다. 밀양 오케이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매주택까지의 도로 확인하세요. 이 차선에서 매매주택까지의 도로상은 차량 교행이 충분한 넓은 도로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마을 도로를 따라 이렇게 올라오시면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부분부터는 옆 토지와 이분의 일씩 공유로 되어 있는, 어, 도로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자, 옆 필지도 보시면 지금 올라오는 도로와 연결되어 시멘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오늘의 매매 토지입니다. 자, 토지 경계로는 주인분께서 유실수를 지금 심어 놓으셨고요. 자, 이 단으로 되어 있고 마을 나지막한 언덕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도 정원 쪽에 토목이 되어 있고 정원은 지금 잔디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주택 정면 모습입니다. 마을 언덕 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막힘은 전혀 없으며 기존 주택들과도 약간 떨어져서 독립적인 전원 생활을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자, 일, 이 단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이곳은 잔디가 깔려 있고 지금 눈앞에 보이는 밭작물이 심어져 있는 곳은 옆 토지입니다. 자, 현장에 오시면 잔디가 깔려 있고 토목이 되어 있는 부분이 오늘의 매매 토지입니다. 잔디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요즘 캠핑이 유행이죠. 부모님 댁에 와서 이렇게 캠핑도 즐기면서 함께 좋은 시간을 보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또는 요즘 비앤비 주택이 굉장히 유행이던데 그런 주택으로도 활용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옆쪽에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자, 이곳으로 또 올라와서 주택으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주택 옆쪽으로 이렇게, 어, 텃밭을 활용할 수 있도록 밭작물이 지금 관리되고 있고요. 사과나무도 보이고 감나무, 석류나무, 뭐 각종 유실수들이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자, 저 주택 뒤쪽으로도 땅이 지금 넉넉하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 약간 언덕 부분, 이 부분도 오늘의 매매 토지에 포함됩니다.
자, 파란색 물탱크가 있는 부분도 오늘의 토지입니다. 자, 주택 뒤쪽에 주인분께서 별도로 만들어 놓으신 창고입니다. 창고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택 옆쪽 모습입니다. 옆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과 그리고 주방과 보조 주방에서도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있습니다. 자, 저는 계단을 이용해서 주택 내부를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외관 모습입니다. 자, 지붕은 스페니시 기와로 해서 삼각 지붕으로 되어 있고, 오늘의 매매 주택은 일반 목구조인데 트러스 목구조라 해가지고 이게 일반 목구조보다 좀 더 어, 강도가 있고 공학적인 설계로 이렇게 건축이 된다고 하네요. 캐나다에서는 거의 이렇게 구십 퍼센트 정도가 트러스 목조 주택으로 신축을 하는데 오늘의 매매 주택이 그러한 방식입니다. 자, 앞쪽으로 지금 테라스가 한 사 미터 폭으로 되어 있고 옆쪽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옆쪽에도 야외 식탁이 나여 있고, 자, 현장에 오시면 저 주택 뒤쪽으로 그 옹벽 콘크리트 벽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이 옆 토지의 경계라, 옆 경계입니다. 오시면 확인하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외관 모습이 굉장히 예쁜 주택입니다. 자, 주방 창문인데 이것도 비가 치지 못하도록 이렇게 차양막을 설치해 두셨습니다. 자, 옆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문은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입니다. 자, 주택 내부를 안내합니다. 자, 현관 입구 쪽에도 비가 치지 못하도록 건축되어져 있고, 자, 들어서자 오른쪽에 신발장과 그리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스물아홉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사용 승인된 트러스 목구조로 방 두 개, 거실, 주방, 보조주방, 욕실이 세 개입니다. 그리고 다락방이 하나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자, 안방부터 안내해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서재와 침실이 분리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자, 주인분께서는 이곳을 서재로 쓰고 계시고요. 남향과 서향으로 창이 나져 있습니다. 자, 난방은 기름보일러인데, 자, 이곳은 황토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건강한 방입니다. 드레스룸입니다. 자, 드레스룸에도 크기가 꽤 큰 편이고, 그리고 환기창도 있고 칸칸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어, 수납장도 짜여져 있습니다. 자, 이곳은 안방 욕실입니다. 환기창이 있고 샤워 부스도 있습니다. 자, 주인분께서 특별히 신경을 많이 쓰고 이렇게 주택을 건축하신 곳입니다. 자, 이곳은 거실입니다. 층고가 높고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어, 거실이 답답함이 없고 개방감도 있으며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향으로 지금 창이 이렇게 나져 있고 앞쪽으로도 막힘없는 조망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벽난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벽난로 하나면 겨울에도 굳이 기름보일러를 많이 안 틀어도 된다고 그러시네요. 자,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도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습니다. 자, 이곳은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자, 간단하게 수납할 수 있도록 수납장도 짜여 있고요. 그리고 다락이지만 어, 성인이 섰을 때 머리가 닿지는 않습니다. 자, 이것도 황토로 시공이 되어 있는 또 다른 방입니다. 자, 다락방인데도 활용도 있게 건축을 하신 것 같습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는 투톤으로 되어 있으며 남향과 동향으로 지금 창이 나져 있어 남향으로 막힘없는 view가 나옵니다. 수도는 시수도, 취사는 전기레인지, 난방은 기름보일러입니다. 자, 주방 옆에 보조 주방이고요. 밖에서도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안방과도 어느 정도 공간 분리가 되어 있고 이 안방에도 개인 욕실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주택 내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매주택의 건축 면적은 스물아홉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사용 승인된 트러스 목구조로 방 두 개, 거실, 주방, 보조주방, 욕실이 세 개 있고 다락방이 하나 있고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자, 주인분께서 거주 목적으로 집을 지으신 곳이라 어, 공간이 실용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어, 건축 설계를 하신 것 같고, 그리고 손님들이 오시면 불편하지 않도록, 그리고 화장실도 특별히 세 개를 넣으시고 안방과 두 번째 방 공간 분리를 한 것도 아주 잘하신 것 같고, 다락방도 활용도 있게 건축을 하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매주택은 수산에서 오 분, 창원권에서 삼십 분, 남밀양 아이씨에서 십오 분, 부산 울산 한 시간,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오 분 내 면사무소, 병원, 대형마트, 시외버스 터미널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있어 전혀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주변 토지 매매 사례를 보면 이십일 년에 관리지역 농지가 팔십만 원에 거래된 곳이며 주변 매매 물건은 백만 원 정도 호가하고 있습니다. 평수 대비 가성비가 좋은 주택입니다. 거주주택, 주말주택, 풀빌라형 주택으로도 추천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